아멘. 할렐루야. 또 이 새벽에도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자, 오늘 11장 사사 입다의 이야기인데요. 오늘 입다의 이야기를 이렇게 읽으시면서 혹시 누가 생각나지 않으셨어요? <laughs> 홍길동이 생각나지 않으셨습니까? 예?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는 호영호재하지 못했던 서자 홍길동의 이야기. 오늘 이 입다의 이야기와 많이 닮아 있습니다. 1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그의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다. 서자란 얘기죠. 그리고 이 길르앗 사람이라는 말은 이게 요단강 동편 지역을 말합니다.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이 므낫세 반지파 또 갓지파가 이제 그 땅을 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입다는 소위 이스라엘의 동부 지역의 사사로서 활동을 하게 되어지는데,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 가운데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시기 위해서 암몬 자손을 사용하시는데, 오늘 이 이야기 입다, 사사 입다의 이야기에서 가장 특징적인 것, 또 우리가 성경을 아시면 또 잘 아시는 이야기가 뭐냐면 이 입다의 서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서원. 모든 스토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입다를 사사로 세우셨고 그리고 암몬 자손을 치시는 것, 모든 과정들은 다 반복되는 그런 사이클인데, 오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고 또 특징적인 것은 바로 이 서원에 대한 이야기죠. 지금 이 입다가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길르앗 장로들이 와서 우리 이를 좀 구원하십시오 하니까 가서 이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데, 그가 출전하기 전에, 그러니까 전쟁 때 출장하기 전에 뭐라고 하나님께 서원을 합니까? 우리 30절에 보면 뭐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면, 이 자손을 내가 쳐서 이기면, 31절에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기고 돌아오면 누구든지, 그죠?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번제물이 뭔지 아시죠? 제단의 번제물로. 그리고 결국 이제 암몬 자손과 싸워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돌아왔는데 그 집에서 가장 먼저 뛰어나온 게 누구예요? 무남동녀 외동딸. 무남동녀 외동딸이 가장 먼저 튀어나왔어요.
이 문제, 지금 이 입다가 이 번제물을 드리겠다라는 이것이 이제 성경에 보면 풀리지 않는 몇 가지 문제들이 있어요. 난제라고 하는데 신학적으로 굉장히 그 첨예화된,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문제를 야기시키는 그런 사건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예요. 이게 말이 되냐? 왜? 이건 인신제사거든요. 이건 우상숭배거든요. 우상에게 이런 어떤 드리는 그러한 제물의 사건인데 이게 과연 맞냐? 이게 정말 한쪽에서는 이 입다가 그의 딸을 정말 인신제사로 소나 양이나 염소나 비둘기를 드리듯이 자기 딸을 드렸다라고 하는 이 사건, 그런 해석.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아니다. 그냥 단순히 딸을 이 성막, 그 성전이죠. 성막의 봉사자로 헌신했다. 그래서 나세린처럼 그렇게 했다. 그렇게 이제 드리는 측면이 있는데 어떤 것이 맞느냐, 그거는 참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참 힘든 문제인데, 그런 어떤 갈등의 문제는 접어두고 여기서 우리가 바라보는 그런 객관적인 입장에서 바라볼 수 있는 해석은 뭐냐면 서원에 관련된 부분은 정확하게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지금 입다에게 있어서 이 서원의 문제가 뭐죠? 여러분, 이 입다가 승리한 것이, 입다가 암몬 자손을 가서 싸워서 이긴 것이 입다가 서원을 했기 때문에 승리한 것입니까? 이걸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다가 서원을 했기 때문에 승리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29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했다 그랬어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그 입다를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우셨고, 그리고 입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는 얘기는 이미 그 전쟁은 이긴 전쟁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입다가 어찌 보면 오지랖이에요. 서원을 통해서 승리를 한 것이 아니고 또 서원했다고 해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승리를 주시기로 약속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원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기도해서 응답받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에요. 내가 기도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금식하며 기도했기 때문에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을 준비하셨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기도케 하시는 거예요. 이런 영적 원리를 잘못 모르면 내가 기도했는데 왜 안 주시지? 기도해서 받는 게 아니야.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응답을 준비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응답이라고 하는 것을 또 받아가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는 것인데, 서원은 뭐냐? 서원은 기도 응답의 조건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면 내가 이걸 드릴 테니까 하나님 주셔야 됩니다. 조건을 제시했다고 해서 그 조건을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니까 아, 네가 제시한 조건이 내 마음에 든다. 그래서 응답을 주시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우리가 정확하게 규정할 건 뭐냐면 서원이 뭐냐는 거예요. 서원은 조건을 제시하는 게 아니에요. 뭔가를 받아내기 위한 조건이 아니에요. 서원은 우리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의 표현인 거지. 응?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열정의 표현인 거고, 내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내가 이제는 사모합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떤 헌신의 표현인 거지, 서원은 절대 조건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경은 분명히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키라고 그랬어. 오늘 지금 이 35절 뒤에 보면 뭐라고 돼 있죠? 이 입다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라. 내 입 밖으로 고백한 것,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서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되고 굳이 서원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전도서 5장 4절 말씀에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여러분, 서원한 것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갚으셔야 돼요. 그런데 전도서 5장 5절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낫다. 분명히 못을 박습니다. 우리가 때로 뭔가 마음이 막 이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상황 가운데 하냐면 뭔가 이렇게 궁지에 몰렸을 때 뭔가 좀 내가 절박한 상황 가운데 서원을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함부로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면 그것이 오히려 올무가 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분명한, 분명한 영원한 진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입술로 범죄해서는 안 된다. 입술로 고백하는 것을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어? 일단 마음에 있어도 입술로 고백하는 것과 입술로 표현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다른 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믿는 것에 대해서 입으로 선포하는 것은 굉장한 능력이 있어요. 말이라고 하는 것은 창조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땅을 말로 창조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입술로 믿음을 고백하게 될 때 우리의 믿음이 실체가 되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반대로 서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일단 입으로 고백하게 되면 책임을 져야 돼. 그러니까 차라리 입으로 고백하지 말라는 거야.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입술로 고백한 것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입술로 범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술을 단속하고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우리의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사랑의 고백, 나의 헌신의 고백, 내 열정을 표현하는 것이다. 이것이 조건이 되어서 뭔가를 내가 얻으려고 하는 수단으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이 교훈을 명심하시기.